안녕하세요. 주식초년생입니다. 어제 보니까 비트코인이 갑자기 급락하는 바람에 좀 멘붕이 왔었는데 어떻게 대응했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빠져고 60일선은 찍진 않았는데 어쨌든 이 앞에 전저점들을 다 깨면서 큰 하락이 있었습니다. 거래량도 꽤 많이 터지면서 하락이 조금 또 지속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. 그래서 사실은 이제 롱 물량을 털고 올라갈 거라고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긴 해서 전체 물량을 다 정리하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우선 비트코인은 뭐 아직 나쁘지 않은 정도인 것 같다. 근데 이 하락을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으면은 뭐 다 물량을 정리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우선 저는 세이코인은 다 팔았습니다. 예, 술 먹고 왔는데 거의 한 1,000원대여가지고 그냥 빨리 팔아버렸어요. 그래서 1,000원에서 1,100원 사이에 거의 다 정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5일선이랑 굉장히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, 이렇게 하락하는 장세에서도 이렇게 강하게 상승하는 걸 보니까 올라갈 일이 더 많이 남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저는 강심장이 아니기 때문에 세이는 그냥 매도했습니다. 그리고 테조스랑 헤데라는 팔지 못했어요. 그냥 놔뒀습니다. 우선 헤데라는 129원을 돌파하긴 했는데 다시 어제 그 큰 하락 때문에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요. 뭐 한 20% 이상 빠진 것 같은데, 그래도 지금 많이 반등했고 계속 21선 지켜주면서 우상향하면은 또 다시 129원 돌파하면서 140원, 150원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그 다음에 테조스도 어제 많이 빠지긴 했죠. 근데 테조스는 좀 많은 물량을 오랫동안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매도하지 않고 손실이 크기 때문에 그냥 놔뒀습니다. 그리고 테조스는 거래량도 별로 안 터져서 그렇게 큰 의미 없는 하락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놔뒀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의 비트코인의 향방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롱 물량을 털었으니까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요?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